자, 치킨이죠. 따끈따끈하게 맛있게 튀겨진 치킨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입니다. 누군가가 튀김 쟁반에 놓인 치킨 조각을 양손에 들어 혀로, 저기 혀로 핥는 모습이 보입니다.
어?
다른 직원은 감자튀김을 공중에서 떨어뜨리고요. 또 맨손으로 양상추를 집어먹는 듯한 모양의 영상도 담겨져 있습니다. 네, 직원들인데 유명 패스트푸드점 직원들인데 영상에서는 폐점 시간이라는 자막도 있고요.
왜 저러는 거죠?
그와 함께 매장 직원들의 엽기 행각들이 담겨져 있는데 해당 영상이 에스엔에스 통해서 화제가 되자 이를 본 누리꾼들은 영상 속의 이 비위생적인 모습에 분노를 했습니다.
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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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저거 저거로 저렇게 해놓고 배달을 보내는 거예요, 저걸?
아, 그래, 그러니까요. 이 영상이 논란이 되자 비공개로 전환했지만 영상을 본 호주 시민들은 즉각 패스트푸드 업체 측에 해당 직원들에 대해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하지만 현지 본사 측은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팀장님, 저거 드실 수 있겠습니까?
저는 안 먹죠. 저거 크레인 걸고 저 고소해야 돼요.
예.
처벌해야 돼요.
어. 아, 아, 식품위생법.
식품위생법으로.
네.